안녕하세요. 훅에 미친 남자 훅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남양주 CC를 방문하였습니다. 나인홀을 두 바퀴 도는데요. 이번에 스윙과 그립 교정을 받고 복수하러 가는 남양주 CC입니다. 지난번 남양주 CC 영상과 비교해서 봐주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1번 홀 파5 421m. 제가 이날 목표를 하나 세운 게 있는데요. 티샷 할 때 슬라이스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전 영상에서는 슬라이스가 나서 우측 철조망을 맞춰서 이제 소리를 냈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첫 티샷이 살짝 뽕샷이 나긴 했습니다. 그래도 우선 우측으로 터지지 않아서 너무 만족한 티샷이었습니다. 이게 아쉽게도 공을 찾지는 못해가지고 해저드 티에서 세 번째 샷. 그립도 이제 힘 빼고 툭툭 쳐보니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아이언도. 이번에 새로 구매한 브룸스틱 굴림채 퍼터 첫 라운딩 퍼팅입니다. 그린 빠르기가 골프존으로 아마 빠름에서 몇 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되게 잘 구르더라고요. 6m 파펫. 브룸스틱으로 처음 해보니까 연습이 많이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다행히도 보기로 잘 마무리합니다. 2번 홀 파3 100m 52도로 티샷했습니다. 안전하게 그린 가운데로 에이밍하는 게 맞지만 이날은 이상하게 자신감이 가득 차 있던 날이라서 바로 핀 보고 쏩니다. 낙하 지점 보지도 않고 카메라 수거하러 오는데 맞자마자 샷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브룸스틱 굴림채 퍼터 딱 사고 나서 버디 펫입니다. 과연? 이거 터치감 너무 좋았던 것 같은데 아직 그린 적응을 못한 건지 아니면 에이밍이 흔들린 건지 아쉽게 컨시드 파를 했습니다. 다음은 3번 홀 파4 294m. 이 홀은 해저드 전에 끊어가야 되는 홀이라서 한 190 중후반대 보고 6번 아이언으로 끊어갔습니다. 이번 샷도 굉장히 느낌이 좋았습니다. 이상하게 아직까지 이런 티샷이나 세컨 샷 이런 샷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134m에 피치 웨지 선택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경사지가 있다 보니까 너무 힘을 빼지 못하고 힘을 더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우측으로 터질 뻔 했으나 나무 맞고 도로 맞고 저기 밑에 보이는 그물망에 공이 잘 안착이 되었습니다. 무벌타 드롭해서 치게 됐습니다.
역시 숏 게임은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파펫을 살릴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아, 오르막이라서 조금 더 쳤는데 그린 스피드는 정말 감당할 수가 없네요. 컨시드 더블 보기로 홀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4번 홀 파4 300m. 예전과 다르게 어드레스 때부터 이제 정말 집중해서 하나하나 단계별로 진행을 하는 라운딩이 되었습니다. 절대 이제 우측으로 터지지 않는다는 마음가짐으로. 이게 얼마만에 보는 필드에서의 드로우인지. 56도에서는 진짜 좋아하는 거리인데 과연 필드에서는 어떻게 될지. 잘 맞아서 가긴 했는데 그린에서 너무 굴렀더라고요. 그래도 버디 펫입니다. 과연. 영상엔 잘 안 담겼는데 너무 아쉽게 살짝 옆으로 피해갔습니다. 파펫은 잘 성공했습니다. 다음은 5번 홀 파4 251m. 이 홀은 전장이 짧아서 드라이버가 금지된 홀이더라고요. 4번 아이언으로 끊어가는 걸 선택했습니다. 롱아이언 티샷은 과연 어떨까요? 드로우가 안 걸리고 잘 맞은 게 아니라서 푸시성으로 쭉 밀렸네요. 처음에는 죽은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살아서 다행이었습니다. 경사지에서 너무 의식해서 샷을 했는지 공은 그냥 냅다 까버렸습니다. 아, 감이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짧게 떨군 게 아니라 길게 떨궈서 보내네요. 정말 다행히 잘 붙여서 컨시드 보기. 다음은 6번 홀 파3 151m. 저는 9번 아이언으로 티샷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반전 핀 위치가 상당히 사악하더라고요. 그래도 지금은 자신감이 가득 차 있으니까 핀 보고 바로 쏩니다. 확실히 예전만큼 아이언이 훅이 많이 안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거리가 꽤 남아있는 초장거리 롱펫. 아, 이거는 퍼터가 들리면서 공의 상단 부분을 때려가지고 덜 굴렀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택도 없는 퍼팅. 다음은 거리가 꽤 남아있는 파펫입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잘 붙여서 다행히 컨시드 보기로 홀을 마무리했습니다. 7번 홀 파5 434m. 확신의 드로우 믿음을 장착 후 어드레스에 집중합니다. 에이밍도 드로우가 난다는 가정하에 너무 우측보다는 정면이랑 우측 사이를 잘 조절해서 티샷을 준비합니다.
오잉? 이건 뭐죠? 해저드 티에서 280m 2번 아이언으로 올릴 생각을 합니다. 좌측 낭떠러지로 슝! 공을 찾긴 찾았어요. 근데 치기가 어려운 위치라서 대충 드롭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핑 방향이라서 잘 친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굴러서 뒤로 가더라고요. 14m 어프로치 과연? 아, 그린이 너무 빨라요. 감을 잡을 수 없는 골린입니다. 화면 밖에서 퍼팅입니다.
오, 좋다.
더블 보기로 홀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8번 홀 파4 305m. 7번 홀에서 이게 잘못 맞아서 이제 죽긴 했는데 막 뭔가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제 스윙을 믿고 제 샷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확신의 드로우 믿음을 장착하고 티샷을 준비합니다. 오잉? 이건 또 뭐죠? 두 번째 샷 175m. 나름 어려운 경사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잘 쳐낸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세 번째 샷 25m. 약간 퍼올리면서 스윙을 해버리네요. 이러니까 거리가 안 나죠. 거리가 좀 있는 파펫이죠. 과연? 이게 계속 그린 스피드가 빠르다고 생각이 드니까 더 살살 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너무 쫄아버린 골린이를 보고 계십니다. 다음은 전반전 마지막 홀 9번 홀 파4 316m입니다. 이렇게 슬라이스가 안 난 적이 있었나 할 정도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제는 티샷 할 때 우측 봐도 절대 슬라이스가 안 난다는 마인드를 장착하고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약간 푸시성으로 나는 거는 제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한 거기 때문에 납득이랑 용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샷 115m 피칭 웨지. 아, 이거 잘 쳐서 온그린 한 줄 알았는데 막상 가보니까 또 굴러서 프린지에 떨어졌더라고요. 13m 56도 어프로치. 전반 막홀 숏게임은 과연? 분명히 떨어질 곳을 보고 쳤는데도 이렇게 못 칩니다. 과연 전반 마지막을 파로 막을 수 있을지. 아쉽게 컨시드 보기로 전반전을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남양주 CC 전반 9홀 영상이었습니다. 이번 라운딩 목표가 슬라이스 제거, 이거 단 하나가 목표였습니다. 이전 영상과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슬라이스 제거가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나요? 원하는 대로 드로우도 났고 크게 터진 샷도 없고 후반 9홀 어떻게 될 것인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